사회복지사 이 급 생각 중이신 분들 중에서 고등학교 졸업자분들은 남들보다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사실 이건 방법만 제대로 알면 초대졸이나 대졸자분들이랑 같은 기간 안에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몰라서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진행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사회복지사 생각 중이신 분들이 더 이상 여기저기 헤매지 않게끔 자격증 취득 방법을 하나부터 열까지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으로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과정 마스터해 가시기 바랄게요. 우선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요건입니다. 사회복지사 이 급은 학력 조건이 있어서 이 년제 전문학사를 우선적으로 취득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사회복지 과목을 들으면서도 전문학사를 취득하기 위해서 추가 과목을 더 들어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전문학사를 취득하려면 수업만으로는 스물일곱 과목을 들어야 하는데 이 스물일곱 과목을 수업으로만 다 들으려면 총 네 학기가 걸립니다. 하지만 이 스물일곱 과목을 전부 수업으로 듣지 않고 학점 인정이 되는 자격증을 취득하면 세 학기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자격증도 공부 기간이 얼마 들지 않는 걸로 추천해드리기 때문에 저랑 진행하는 분들은 과정 이수율이 굉장히 높은데요. 자격증을 취득하면 대졸자분들이랑 똑같이 삼 학기가 걸리기 때문에 동일한 기간 안에 자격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대학교를 다니다가 자퇴한 분들의 경우에도 대학교 학점을 학점은행제로 끌어올 수가 있어서요. 학점 인정 자격증을 취득하지 않고도 세 학기 만에 사회복지사를 취득하실 수 있죠. 하지만 이 부분은 개인마다 가지고 있는 자격증도 다 다르고 대학교를 자퇴한 분들인지 아닌지도 다 달라서 일 대일 상담을 받아보는 게 훨씬 빠른데요. 내가 어떤 과정으로 진행할 수 있을지 궁금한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개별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수업 진행 과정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수업 진행 과정입니다. 플랜은 대학교 졸업자분들하고 동일하게 세 학기가 걸린다는 걸 전제로 말씀드릴게요. 수업 구성은 이론이 스무 과목, 실습 한 과목, 총 스물한 과목입니다. 그리고 학점은행제에는 연간 이수 제한 학점이 있어서 한 학기 최대 여덟 과목, 일 년 최대 열네 과목까지만 이수가 가능한데요. 따라서 세 학기 동안 일곱 과목씩 듣게 됩니다. 그럼 이론 과목부터 실습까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릴게요. 일단 학점은행제 학기는 대학교 학기처럼 똑같이 삼 개월 반 과정으로 진행되는데요. 이 삼 개월 반이 십오 주입니다. 그래서 주차별로 일곱 개의 강의를 듣게 되죠. 그리고 하나의 강의가 한 시간 반이라서 날마다 돌아가면서 강의를 들어주셔도 됩니다. 아니면 강의 자체가 녹화 강의라서 토요일에 네 개, 일요일 세 개 이렇게 몰아서 들으셔도 상관이 없죠. 그래서 강의를 듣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은데요. 하지만 강의를 듣는 것 이외에도 시험과 과제가 있습니다. 시험은 각각 팔 주차의 중간고사, 십오 주차의 기말고사가 있고 각 주차에 사 일 동안 시험 기간이 주어지죠. 시험을 볼 때 플래너에게 교안을 제공받기 때문에 오픈 북 형식으로 시험을 볼 수 있고요. 대부분 주말에 시험이 있어서 직장인분들은 주말에 몰아서 시험을 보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학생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려야 하다 보니까 시험을 한번 봤었는데요. 미리 공부를 하지 않고 교안만 봤는데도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시험은 오픈 북으로 보면 전혀 어렵지 않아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과제도 있는데요. 사실 시험은 쉽지만 과제가 조금 어렵습니다. 과제는 강의를 잘 보지 않으면 내용 쓰기가 쉽지 않은데요. 하지만 저처럼 플래너가 소속되어 있는 교육원이라면 과제는 참고 예시와 작성 방법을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참고 예시를 가지고 작성하시면 수월하게 과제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학점은행제 수업은 강의 듣기, 시험, 그리고 과제가 있고요. 이외에도 쪽지 시험과 토론이 있지만 이수에는 크게 지장이 없는 교육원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높은 성적을 받고 싶으시면 이런 부분도 성적 케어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참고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어서 실습 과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볼게요. 실습 과목 이수 방법 및 유의사항입니다. 실습은 복지관에 가서 백육십 시간의 실습 시간을 채우게 되고요. 사회복지사분들이 하는 업무를 옆에서 직접 관찰하기도 하고 실무 경험을 쌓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실습도 하나의 과목이라서 실습하기 이 개월 전에 실습 교육원에 미리 수강 신청을 해야 하는데요. 실습도 정원이 있기 때문에 해당 실습 교육원에 수강 신청을 못하게 되면 그 분기에는 실습을 아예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 발급이 육 개월씩 밀릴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실습 시작 전에는 복지기관과의 일정 조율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일정 조율을 할 때는 하루 최소 네 시간부터 최대 여덟 시간까지 한다는 걸 전제로 일정을 짜게 되죠. 만약 하루에 네 시간만 실습을 한다면 한 주에 이십 시간이 채워지고 이렇게 팔 주를 나가셔도 되는 거죠. 하지만 일주일에 사십 시간을 초과하지 못하니 이 부분까지 참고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실습 유의사항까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실습은 첫 학기부터 바로 진행하실 수 없다는 점인데요. 선이수 과목이 이수가 된 상태여야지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선이수 과목은 전공 필수 네 과목과 전공 선택 두 과목이고요. 예를 들어서 첫 학기 때 일곱 과목을 듣기로 했으니 전공 필수 네 과목, 전공 선택 세 과목을 이수해서 실습 요건을 충족하면 되죠. 따라서 실습은 두 번째 학기부터 가능합니다. 실습을 먼저 끝내놓는 게 좋은 분들은 두 번째 학기 때 진행하셔도 되고요. 만약 직장인이라서 실습하는 게 여력이 안 된다면 마지막 학기에 진행을 하거나 아니면 이론 과목만 우선 끝내놓고 나중에 실습을 진행하셔도 됩니다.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실습만 하고 전문학사와 자격증을 받으면 되겠죠. 이론 과목 들었던 거는 몇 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기 때문에 실습만 나중에 이수하셔도 무방합니다. 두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실습 기간이 초기화될 수 있다는 건데요. 만약 한 개강반 안에서 실습 백육십 시간을 채우지 못한다면 그 실습 과목은 꽈락이 납니다. 따라서 실습 백육십 시간을 다시 채워주셔야 하죠. 다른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실습 시간을 못 채우면 정말 대형 사고니까요. 복지관과 일정 조율을 하실 때 이 점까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플래너와 진행을 하면 학습자 댁 근처에 있는 복지관을 엑셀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요. 실습 이 개월 전에 전화만 해서 일정 조율을 미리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실습 세미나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실습 세미나는 삼십 시간을 채우는 과정이고요. 이건 복지관에서 세미나를 하는 것이 아닌 실습 교육원으로 강의 출석을 하는 과정입니다. 보통은 두 시간씩 세 번을 오프라인으로 나가서 여섯 시간을 채우게 되고요. 나머지 이십사 시간은 원격 교육으로 수업을 듣게 되죠. 오프라인으로 나가는 건 각각 첫 주차 오리엔테이션과 팔 주차 중간평가회, 그리고 마지막 십오 주차 최종평가회를 하게 됩니다. 주의해야 하는 건 이 세 번의 출석 과정 중 한 번이라도 빠지면 꽈락이 난다는 점인데요. 따라서 실습 세미나 출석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네 번째 유의사항입니다. 실습은 지역마다 진행할 수 있는 시기가 다 다르다는 건데요. 수도권의 경우에는 매달 실습할 수 있는 개강반이 있어서 거의 언제든 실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방의 경우에는 대학교 학기가 시작하는 것처럼 삼월과 구월에 집중적으로 실습 기회가 몰리는 편이죠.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 시기에 실습을 하지 못하면 자격증 발급이 육 개월이나 밀릴 수 있는데요. 이 점까지 참고하셔서 스케줄을 미리 비워놓으시고요. 실습하기 이 개월 전부터 미리 실습교육원을 알아보고 정원이 차기 전에 미리 수강 신청을 하셔야 합니다. 사실 실습이 가장 복잡하니까요. 이 일 일련의 과정들은 제대로 케어받으면서 진행이 가능하니 궁금한 점이나 막막한 부분이 있다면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그럼 이어서 교육원 선정과 플래너 활용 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육원 선정법입니다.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과목을 수강하려고 교육원을 고르실 때 초반부터 난항을 겪게 될 수 있는데요. 교육원이 너무 많아서 어떤 교육원에서 어떤 과목을 들어야 하는지 처음에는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사회복지 과정을 진행할 수 있는 교육원이 아흔네 개나 있고요. 그래서 어떤 걸 기준으로 교육원을 선정하면 좋을지 살펴볼게요. 일단 네이버에 검색하기만 하면 나오는 교육원 중에서 패키지 형식으로 진행할 수 있는 곳은 최대한 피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패키지는 내가 원하는 일정에 수업을 들을 수 없고 또 내가 듣고 싶은 과목을 들을 수 없습니다. 또 가장 중요한 실습도 나의 스케줄이 아닌 교육원의 스케줄에 맞춰야 하기 때문에 일정 맞추기가 힘들 수 있는데요. 간혹 인터넷에서 사회복지사 이 급 따는데 교육원 따라가기가 너무 힘들었다 하는 후기가 바로 이런 케이스이죠. 그리고 환불 규정이 터무니없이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정 도중에 환불을 받으려고 하면 할인가가 적용되었다는 이유로 돈을 거의 못 받는 경우까지 생기죠. 그래서 단과를 기준으로 진행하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플래너가 소속된 교육원은 일 대일 담당자가 배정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제를 할 땐 참고 예시도 보내드리고 특히 실습이 제일 중요하고 복잡한데 이 부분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게끔 제대로 관리해드리고 있죠. 하지만 플래너가 무조건 필수는 아닙니다. 컴퓨터 사용이 능숙치 않으시거나 직장인이어서 학점은행제에 크게 신경을 못 쓰는 분들만 플래너랑 같이 진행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플래너가 있으면 과목 선택, 학사 일정 관리, 실습 신청 절차, 시험, 과제 팁까지 체계적으로 안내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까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을 준비하실 때 꼭 알고 계셔야 할 정보들을 하나하나 정리해봤습니다. 특히 고등학교 졸업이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활용하시면 초대졸이나 대졸자분들과 동일한 기간 안에 자격증 발급이 가능하니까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카톡 링크로 문의주세요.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학짜배기 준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